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축귀메뉴얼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어, 저번 시간에 어, 큰형이 저를 호출했고, 그래서 저는 집에 강도가 든 줄 알고 이제 급히 집으로 갔는데 사실은 이제 강도가 아니었고 큰형 몸에 이제 무언가 이제 들어왔는데 이것이 있는 곳이 이제 막 굉장히 아프고 옮겨 다닐 때마다 막 살을 찢는 듯한 그런 이제 아픔이 느껴졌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먼저 기도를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비디오를 보는 우리 모든 분들을 보호하여 주셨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이제 큰형한테 어, 그거는 귀신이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큰형이 막 굉장히 공포스러워하고 걱정을 하는 이제 그런 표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큰형을 안심을 시키려고 어, 이제 얘기를 했죠. 어, 걱정하지 마라. 형 걱정하지 마. 이제 기로서 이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고. 관장님이 우리한테 가르쳐 주셨는데 형 기억 안 나냐고. 그래서 치유기공을 배울 때 이제 관장님이 이제 우리한테 이제 말씀을 해 주셨어요. 만약에 이제 귀신이 여기 있다. 그러면은 이 손으로 여기를 이렇게 뭐 때리면은 이 저만 이제 아픔을 느끼는 거죠. 뭐 주먹으로 치든지. 그렇지만 이 안에 들어있는 이 귀신은 이제 아무 아픔도 이제 느끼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 귀신은 영계에 있는 그런 존재고, 그리고 우리는 이제 이 물질 세계에 있는 존재고, 우리의 손이나 주먹이나 이런 게 다 이제 물질이니까, 그러니까 전혀 데미지를 이제 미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뭐 망치나 칼로 뭐 여기를 뭐 찔러도 이제 우리만 아픈 거죠. 우리 몸만 아프고 뭐 우리 몸만 뭐 피가 나고 그런 거죠. 안에 있는 귀신은 전혀 데미지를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치유기공에서 이제 사용하는 기, 기를 이렇게 어, 발사를 했을 때, 기를 운기를 해서 이제 기를 이렇게 손에서 기를 이제 발사를 했을 때, 어, 이 기는 이제 영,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겨울에 이제 운기를 딱 하면은 어, 치유기공의 방식으로 운기를 하면은 이 기가 이렇게 마치 김처럼 이렇게 샥 하고 나오는 게 이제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이 기를 이용해서 때리면은 이, 이 안에 있는 귀신이 데미지를 받는다고 이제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를 이용해서 여기를 이렇게 때리면은, 치면은 물론 우리 몸도 뭐 이렇게 조금의 아픔이 느껴지겠지만 이 안에 있는 귀신도 마치 뭐 사람이 다른 사람을 이렇게 때리는 것처럼 이제 그런 효과가 있다. 이제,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어, 귀신이 이 사람 몸을 이제 드나드는 어떤 구멍, 같은 게 있는데 어, 거기가 어디냐면 이 사람의 정수리, 그리고 손바닥, 그리고 발바닥이라고 이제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게 뭐 진짜인지 뭐 거짓말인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아무튼 그때 당시에 우리는 그 치유기공의 관장님이 이제 그렇다고 말씀을 해주시니까 아, 그렇구나라고 우리는 믿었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형한테 다시 설명을 하고 이제 형한테 물었어요. 그 지금 그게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형이 이제 아, 여기 명치 쪽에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아, 그러면 쉽다. 어, 걱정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이 치유기공을 하듯이 이 기를 발산을 해서 이 기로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위쪽으로 밀듯이 이렇게 때린다. 이렇게 때리면은 이게 이제 밀려 올라가서 이 점점 점점 이렇게 밀어내서 그래서 이 정수리까지 이렇게 밀어내면은 여기 이제 귀신이 드나드는 이제 눈에, 사람 눈에는 안 보이는 그런 구멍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밀어내면 얘가 빠져나간다. 아, 그렇게 쫓아내면 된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큰형도 아, 그렇구나 하면서 야, 좋다 좋다. 그럼 한번 해보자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큰형을 이 방바닥에 눕혀놓고 이제 큰형은 천장을 보고 이렇게 방바닥에 누웠죠. 그리고 저는 이제 옆에 앉아서 치유기공을 하듯이 기를 발산을 해서 이 명치에서부터 이렇게 때려서 이제 올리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때까지 제가 무슨 말은 그렇게 했지만 제가 무슨 이런 경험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제가 뭐 남이 하는 걸 본 적도 없고, 이제 그러니까 제 마음속에는, 제가 형한테는 그렇게 자신 있게 얘기했지만 제 마음속에는 백 퍼센트 확신은 없었어요. 그래서 마음속에는 아, 야, 이게 과연 될까 하는 이제 그런 좀 의구심도 좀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제 치유기공을 하듯이 기를 발산해서 이렇게 형 명치 쪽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팍 팍 팍 팍 팍 팍 이렇게 때려 올라갔어요. 그래서 한 뭐 열 번, 열다섯 번을 이렇게 때렸나? 그렇게 때리니까 이제 큰형이 갑자기 이제 저를 부르는 거예요. 창균아, 창균아. 그래서 이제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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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이렇게 하니까 큰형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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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말 효과가 있다. 효과가 있다. 밀려 올라간다. 밀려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큰형은 이제 눈을 감고 계속해서 이제 감각을 집중시켜서 이 그 부분을 이제 느끼고 있으니까, 귀신을 느끼고 있으니까. 이제 그래서 야, 큰형이 이제 그렇게 얘기하니까 와, 우리가 뭐 너무 걱정되고 이제 했는데, 저도 이제 표현은 안 했지만 내심 굉장히 걱정이 됐었는데 와, 희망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큰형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막 와 하면서 좋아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막 큰형한테 야, 그 형, 형 봐봐 봐봐 봐봐, 내 말 맞지? 내 말 맞지? 저도 이제 어, 들은 거를 이제 시험해 보는 그런 자리니까 백 퍼센트 확신이 없었는데 큰형이 효과가 있다, 밀려 올라간다라고 하니까 저도 너무 기쁩니다. 그리고는 이제 큰형한테 이제 막 자랑스럽게 얘기를 하는 거죠. 아, 봐봐, 봐봐. 맞지, 맞지? 내가 된다고 했잖아. 된다고 했잖아. 사부님이 이 된다고 했거든. 귀로 귀신 쫓을 수 있다고 했거든. 이렇게 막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큰형도 아, 그래, 그래, 그래. 야, 된다, 된다. 좋다, 좋다, 좋다. 그래, 그래. 잘한다, 잘한다. 아, 그래. 야, 계속하자. 이렇게 된 겁니다. 이제 그렇게 이제 계속 이제 밀어 올리는데 제 손에도 그런 미세한 감각이 느껴지는 거예요. 아, 얘가 이렇게 여기 있구나. 뭐 그런 그 정도의 감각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팍, 팍, 팍 이제 순조롭게 얘를 이제 밀어 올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쪽에 목하고 이제 턱하고 이쪽이에요. 그래서 이, 어, 뭐 사람 몸이 뭐 가슴이나 뭐 이쪽은 이렇게 이렇게 때려도 뭐 조그만한 그런 통증이 이제 느껴지는데 이 목 부분은 이제 틀리잖아요. 그래서 뭐 친구들하고 장난칠 때도 목을 이렇게 탁 울대라고 하죠. 울대를 이렇게 탁 치면은 여기 있는 뼈가 굵은 뼈가 아니기 때문에 아파요. 아파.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그런 감각을 알기 때문에 이 가슴 부분이나 이런 쪽은 이렇게 세게 쳐도 여기는 이제 세게 못 치겠는 거예요. 아플까봐. 그래서 이제 뭐, 뭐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탁, 탁, 탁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이제 쳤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까지는 잘 밀려 올라가다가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탁탁탁 하니까 이제 큰형이 갑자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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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도로 내려갔다, 도로 내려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래서 제가 이제 어디 어디 이러니까 이제 원래 있던 자리로 내려갔대요. 그래서 제가 아, 그래, 그래, 그러면 이제 처음부터 다시 하자면서 이렇게 이렇게 또 다시 이렇게 치면서 이제 올라가요. 밀어 올리는데 이게 그렇게 확 금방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계속 치면은 천천히 올라가요. 천천히 미세하게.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계속 이제 저, 저는 이제 정신을 집중시키고 기를 발산하고 온몸의 힘을, 힘을 모아서 이제 그렇게 이제 이, 이거를 이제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힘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막 이렇게 이까지 겨우겨우 올렸는데 또 여기 가면은 또 이렇게 또 두 번째도 형이 어, 야, 야, 내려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한, 한 네다섯 번을 한 것 같아요. 그 저는 이제 부모님한테 어, 이 기치료를 해줄 때는 보통 한 십 분, 뭐 십오 분 이렇게 해도 이제 해주고 나면 이제 몸이 나릇하고 이제 피곤하고 에너지를 많이 썼기 때문에 이제 그런데 이거는 그날은 이제 형한테 한, 한 시간 반 정도를 연속해서 막 계속해서 쓴 거예요. 그러니까 막 온몸이 막 땀에 젖었고 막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형한테 아, 형, 형, 아, 좀 쉬자, 쉬자. 아, 넌 너무 피곤하다. 너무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큰형도 아, 그래, 그래, 좀 쉬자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큰형은 이제 누운 그대로 이제 쉬고 있고, 그 저는 이제 좀 앉아서 이제 창문 쪽을 바라보면서 이제 그렇게 이제 쉬고 있었어요. 이제 어 제가 그렇게 한 삼 분 정도 쉬고 있었나? 갑자기 막 <coughs> 뭐 이런 소리가 이제 들리는 거예요, 형한테서. 그래서 제가 이제 창문 쪽을 보고 있다가 무슨 소린가 싶어서 이 큰형 쪽을 딱 봤어요. 큰형 쪽을 딱 보니까 이제 큰형이 이 두 손으로 이제 목을 감싸고는 막 이, 이 숨을, 숨을 못 쉬듯이 목에 뭔가 걸린 사람처럼 막 <coughs> 막 이런 소리를 내면서 막 방바닥을 막, 막, 막 구르는 거예요. 이리 굴렀다가 저리 굴렀다가 막 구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모습을 처음 봤어요. 큰형의 이런 모습도 처음 봤고, 사람이 이렇게 목을 움켜쥐고 막 구르는 모습도 처음 봤고, 너무 당황스럽고 막 황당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큰형은 제가 도와줄 거, 도와줄 수 있을 거라고 저를 불렀고, 그 저는 이제 큰형한테 이제 큰형 앞에서 굉장히 자신, 자신 있게 얘기를 했죠. 귀로서 분명히 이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 이렇게 확신을 했고, 그, 그리고 저도 이제 분명히 큰형을 도와줄 수 있을 거라고 이제 믿고 있었고, 그런데 이게 뭔가 잘못됐는지, 분명히 효과도 봤는데 뭐가 잘못됐는지 막 큰형이 막 죽을 듯이 막 목을 움켜쥐고는 막 캑캑 하면서 막 땅을 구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큰형한테 이제 물었어요. 오, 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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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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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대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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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야? 이렇게 이제 물었죠. 이제 그러니까 이제 큰형이 막 캑캑 하면서 이제 저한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야, 야, 안에, 안에, 이, 아, 안에 이 귀신이, 아, 날 죽이려고, 아, <coughs> 목을, 목을, <coughs> 목을 자르고 있어. <coughs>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안에 있는 귀신이 자기를 죽이려고 이제 목을 조르고 있다는 거예요, 안에서. 그러니까 저는 막, 막 너무 막 걱정도 되고 막 황당하고 막 그런 상태가 되는 멘붕 상태가 온 겁니다. 그러니까 저도 어, 어떻게 할 바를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막 이 걱정이 된, 되는 눈으로 이제 큰형만 이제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큰형이 떼굴떼굴 구르면서 이렇게 보니까 이 입술이 파래졌어요. 여러분, 사람이 언제 입술이 파래집니까?
뭐 차가운 바다에 뭐 한 삼십 분, 한 시간 이상 그렇게 수영을 하면은 입술이 파래지기도 하고, 그리고 또 산소가 부족하면 또 입술이 파래지기도 하고, 이제 몸에 이상 신호가 왔다는 그런 증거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막 저는 큰형이 이렇게 있다가 죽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러면서 막 눈에는 막 눈물이 나오려고 하고 막 정신은 완전히 멘붕 상태가 된 겁니다. 아, 여러분, 큰형은 제가 자기를 도와줄 수 있다고 생각해서 불렀고, 저도 제가 그동안 뭐 배우고 수련했던 그런 지식으로, 그리고 기수련하고 치유기공 배우고 뭐 이런 걸로 제가 분명히 큰형을 도와, 도와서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라고 저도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오히려 역효과를 내서 큰형 목을 졸라서 죽이려고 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 상황에서 무엇을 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는 도대체 어떤 방법으로 이 상황을 해결하려고 시도를 했을까요? 여러분, 축귀메뉴얼 점점 더 흥미진진해져 갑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